그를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나이다. 시편 팔 편 오 절. 죄인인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은 나를 더 이상 죄인처럼 여기지 않으시고 본래 아담에게 주셨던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워 주셨습니다. 구원은 죄로부터 건져짐과 동시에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을 이룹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은 이제 나를 왕과 같은 영화롭고 존귀한 존재로 만들었습니다. 전혀 상상할 수도 없는 일이 벌어지고 만 것입니다. 왕만이 왕을 세울 수 있듯이 영원하신 왕이신 하나님은 나에게 경배와 순종만 요구하시는 것이 아니라 나를 영광스러운 왕으로 세우셨다고 말씀하십니다. 이 땅에서는 왕과 같은 정체성을 가지고 사는 데 그치겠지만 하나님 나라가 임할 때 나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말씀하시는 왕이 될 것입니다. 세상에서 내가 왕이라고 주장을 한다면 과대망상증 환자 취급을 받겠지만 하나님 나라에서는 오히려 왕에 대한 정체성이 없는 것이 큰 부끄러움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에서 왕 노릇할 나는 더 이상 이 세상의 높은 자리가 필요 없습니다. 세상에서 아무리 가장 높은 자리를 할지라도 왕보다 높을 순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왕으로서 내가 해야 할 일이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다른 왕들을 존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 모두 나와 동등하게 영화와 존귀의 왕관을 썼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왕으로 세우신 것입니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 구원의 왕으로 이 땅에 오셔서 부활의 왕이 되셨습니다. 왕께 고개를 들 수 없는 죄인이었지만 이제 고개를 들어 왕의 얼굴을 보게 하셨을 뿐만 아니라 왕이 가지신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워주셔서 저를 왕과 같이 만들어 주셨습니다. 오 위대하신 나의 왕, 오직 참 왕이시며 모든 왕위에 뛰어나신 왕이신 하나님께 영광과 존귀가 세세 무궁토록 있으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아멘.